연막걸리를 한 독 빚습니다. 술독 바닥에 연잎을 깔아줍니다. 술 반죽은 이화주, 이화곡 반죽입니다. 연잎 가득 술 반죽을 깔아줍니다. 한 켜 깐 술 반죽을 연잎으로 덮습니다. 다시 연잎 가득 술 반죽을 깔아줍니다. 다시 술 반죽을 연잎으로 덮습니다. 다시 연잎 가득 술 반죽을 깔고 술 반죽을 연잎으로 덮습니다. 다시 연잎 가득 술 반죽을 깔아줍니다. 다시 술 반죽을 연잎으로 덮습니다. 다시 연잎 가득 술 반죽을 깔고 술 반죽을 연잎으로 덮습니다. 오행을 염두에 두고 5장의 연잎과 5번의 술 반죽을 켜켜이 깔고 덮습니다. 연꽃향을 머금으라고 연꽃을 담습니다. 술독 가득 연잎, 연꽃, 이화주 술 반죽이 익어갑니다. 연막걸리가 발효 중입니다. 술 발효가 시작되었습니다. 좁쌀 크기, 쌀알 크기, 옥수수알 크기의 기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포의 크기가 점점 커집니다. 주먹만한 크기의 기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연막걸리가 숙성되었습니다. 연막걸리를 거릅니다. 연잎 줄기를 통해 연막걸리를 거르고 연막걸리를 연잎에 닫습니다. 연잎향과 연꽃향이 그윽한 연막걸리. 옛 어르신들의 흥취가 깃들어 있습니다.